안녕하세요. 주향가족 여러분, 김성민 목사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잘 전달하는 전달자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오늘의 주만나는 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다 라는 제목으로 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솔로몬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솔로몬의 기도에서 핵심 키워드는 언약입니다. 중요한 다윗 언약 속에 신명기 언약이 나옵니다. 이 언약들을 살펴보면서 이 시대 가정의 회복을 위한 영적 원리가 무엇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이 시대 가정을 회복하는 방법 세 가지를 살펴봅니다. 첫째, 아버지 회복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에서 핵심 구절은 본문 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다윗의 자손들이 율법을 잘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다윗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게 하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 구절은 역대상 십칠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축약한 것입니다. 이를 다윗 언약이라고 합니다. 솔로몬은 내 아버지 주의 종 다윗에게 주신 언약을 주님께서 온전히 지켜주십시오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언약의 핵심인 역대상 십칠 장 십삼 절 상반절을 보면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되리니. 하나님과 다윗 왕과의 관계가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라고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 아버지는 사랑과 성실함으로 자녀를 훈육하고 보호합니다. 자녀는 아버지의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합니다. 다윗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 즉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를 신실하게 지키느냐 못 지키느냐에 이스라엘의 흥망성쇠가 달려 있습니다. 대부분 유다 왕들이 아버지에게 순종하지 못하고 우상숭배를 하다가 결국 바벨론의 포로가 됩니다. 아버지는 언약을 신실하게 지켰으나 그 자녀들은 지키지 못했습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어 십자가의 순종까지 이루셨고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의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과 자녀 관계 속에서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친밀하심과 성실하심, 정의와 사랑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우리의 조급함과 탐욕과 분노와 어리석음으로 인해 하나님의 사랑을 가리고 있습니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부모의 역할을 잘 감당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세마의 회복입니다.
솔로몬의 기도에는 신명기 언약도 나옵니다. 본문 십사 절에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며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자, 곧 그 마음에 온전히 순종하는 자에게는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이 말씀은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의 요약입니다. 이 구절은 쉐마라고 합니다. 이 시대 기독 가정의 가장 큰 문제는 이 쉐마를 버렸다는 데 있습니다. 말씀대로 살지도 않고 말씀을 가르치려고도 하지 않습니다. 다음 세대의 위기는 주일학교의 위기가 아닙니다. 각 가정에서의 쉐마의 명령대로 부모가 자녀를 말씀으로 안 가르치는 게 위기입니다. 쉐마의 명령의 대상은 우리들 부모된 자들입니다. 주일학교 교사, 목회자, 학교 선생님에게 그 책임을 넘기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자녀에게 집에 앉아서나 길에 가서나 가르치라고 했습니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하라고 했습니다. 신앙교육의 주된 주체는 부모입니다. 교회, 학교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축은 가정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국교회 다음 세대 위기는 근본적으로 부모가 쉐마 명령을 불순종하는 데 있습니다. 우리는 가장 중요한 명령에 불순종하고 있습니다. 이 아침에 쉐마의 책임에 다시 한번 돌이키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기도의 회복입니다. 본문 십팔 절부터는 기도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내일 본문까지 묶어 살펴보면 시내산 언약과 관련된 부분입니다. 십구 절을 보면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기도하고 간구하고 부르짖는 비는 기도, 조금씩 다르게 표현했지만 공통점은 하나님께 전심으로 구하는 데 있습니다. 하나님께 내 인생의 주권이 있으니 하나님 들어주십시오. 주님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의 내용은 핵심만 압축해서 논리적으로 던지는 것이 아니라 반복적으로 얘기합니다. 들어주세요. 들어주세요. 기도 들어주시고 간구 들어주세요. 부르짖는 거 들어주세요. 비는 거 들어주세요. 어떤 권사님 말도 안 나와서 새벽기도 때 하염없이 눈물만 흘리다 가셨는데 하나님은 정확하게 응답하셨다고 합니다. 여기서 신앙교육에 대해 깨닫게 된 것은 우리의 신앙교육이 결코 지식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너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렇게 백 번 말하는 것보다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서 전심으로 기도하고 찬양할 때 그걸 본 자녀들이 본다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전심으로 교회를 사랑하면 자녀들도 똑같이 교회를 사랑하는 아이가 되고, 부모가 전심으로 예배하면 자녀가 전심으로 예배하는 자가 됩니다. 생각보다 말이 필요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새벽에 교회 나와 기도하는 것 자체가 이미 훌륭한 교육입니다. 꼭 말로 하지 않아도 기도하고 섬기는 어머니, 아버지를 본받습니다. 새벽을 여는 여러분의 신앙이 여러분의 자녀에게 잘 계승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바랍니다.